자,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싶으냐 하면은요, 어떤 인풋으로 행렬 하나를 받아서 그거의 제일 큰 값 하나, 그 다음에 그거의 행번호와 열번호, location을 찾아주는 것을 만들고 싶어요. 자, 근데 우리가 우리만의 function을 만들 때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뭐냐, 무조건 만들지 말고 혹시라도 built-in function에 있나 하고 찾아보는 게 좋겠죠. 있으면 뭐 굳이 우리가 만들겠어요. 그죠? 그래서 한번 그걸 찾아보자. 자, 어쨌건 간에 한번 우리가 A에다가 한번 줘봅시다. rand 뭐 예를 들어서 8 by 5다. <clears throat> 아, 지금 format long으로 되어 있군요. 그래서 다시 format compact clc. 아, 제가 80이라 그랬어요. 왜 이렇게 많이 했죠? 8 by 5. 80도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보죠. 자, 그럼 지금 뭐냐면 여기서 제일 큰 값을 한번 찾아보니까 max max를 한번 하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죠? 두 번을 불렀더니 제일 큰 값을 찾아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얘는 저한테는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여덟 번째 행, 지금 네 번째 열에 있어요. 그러니까 요 값하고 요 값을 주는, 그죠? 그런 함수가 있으면 좋겠고 없으면 만들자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max를 한번 봤습니다. help max를 해봤어요. 자, 제가 어떤 걸 주의 깊게 보시라 그랬냐면은 max를 하게 되면은 largest element를 준다. 그것까지는 좋죠. 그리고 행렬을 주게 되면은 각각의 칼럼에 작용을 해서 그 결과를 row vector에 준다. 그것도 봤었죠. 근데 여기서 눈여겨볼 거는 이런 거라 그랬죠. 이렇게. 그럼 뭘 봐야 되냐면, 얘는 도대체 뭐길래 아웃풋을 두 개를 주고 있네. 두 가지를. 그죠? 그래서 보니까, 이놈은 최대값의 인덱스를 요 두 번째에서 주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저거 잘 쓰면은 괜찮겠다 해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우리는 지금까지는 그냥 이렇게는 했었잖아요. 이렇게. 또 그걸 또 한번 돌려서 이렇게는 했잖아요. 그죠? 근데 좀 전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은, 야, 너 max를 부를 때 아웃풋을 한번 두 개로 삼아봐.
이렇게 한번 불러봐 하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어떤 게 나왔냐면요. 요 AA 속에는 각각의 칼럼에 제일 큰 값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일 큰 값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웃풋인 요놈에는 뭐가 들어있나 가만히 봤더니 이게 뭐예요? 첫 번째 칼럼에 제일 큰 값은 네 번째에 있더라. 두 번째 칼럼 네 번째에 있더라. 세 번째도 네 번째, 네 번째는 여덟 번째, 다섯 번째 칼럼에서 제일 큰 놈은 여섯 번째에 있더라 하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것만 하더라도 꽤 큰 수확이에요. 자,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원하는 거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짜봅시다. 직접 짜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해봤고 저놈들을 이용해서 한번 짜보자. 자, 그래서 한번 우리가 maxij라는 걸 만들어 볼 텐데 이미 여러분들 폴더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다 하다 안 되면 보시고요. 우리 직접 한번 짜보자는 거죠. 그래서 새 거를 하나 열어주시고, 자, 짜보겠습니다. Function. 자, function의 구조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모 괄호에다가 아웃풋을 넣고 equal function 이름 maxij1이라고 해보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인풋으로는 우리가 행렬 하나를 받을 거고요. 대문자를 한번 써볼까요? 아웃풋은 뭘 받아야 되죠? 우리가 정하기 나름인데 지금 보니까 저 중에서 제일 큰 놈을 받고 그 녀석의 행번호와 열번호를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쵸? 자, 물론 우리가 for loop를 돌려서, 그죠? 이 행의 개수만큼 루프 돌리고 열의 개수만큼 중첩 루프를 돌려서 매번 각각의 값들을 보고, 그죠? 거기서 제일 큰 값 찾고 그거 위치 찾고 괜찮습니다. 자, 근데 조금 더 우리가 advanced 된 식으로 한번 풀어보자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기본적으로 MATLAB에 max라는 놈이 있잖아요. 그쵸? 자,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보니까 일단 한번 돌려보자. 조금 전에 했듯이. 자, 이제는 대문자로 받았으니까 조심하셔야죠. 이렇게. 자, 그럼 우리가 받는 게 뭐냐면은 각각의 칼럼에서 제일 큰 값하고 그 녀석들이 각각의 칼럼에 몇 번째 행에 있는지가 여기 들어있겠죠. 여기. 그쵸? 자, 그럼 이제 max를 한번 더 돌려보죠. 자, 더 돌리면 방금 전에 받은 AA를 한번 더 돌리는데 이때도 역시 아웃풋을 두 개로 받자는 거죠.
자, 그러면 max를 두 번 돌렸으니까 두 번째 나온 제일 큰 값은 바로 아웃풋으로 원하는 amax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이 값이 곧 이 값이 될 거다. 똑같은 이름을 써줬죠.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서 살짝 이제 위를 보니까 이걸 같이 보면서 하면 좋겠죠. 그래서 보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요 녀석을 다시 max에다 넣은 거죠. 넣었더니 이 중에서 제일 큰 값이 나오겠고, 그 녀석은 지금 네 번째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그게 뭐냐면은 최종적으로 나오는 뭐예요? 바로 칼럼의 번호일 것 같아요. 요놈, 요놈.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J를 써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J를 하면 되겠다. 자, 그럼 총 아웃풋이 우리가 3개인데 2개를 찾았어요. AMAX 찾았고요. 그 다음에 J 찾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놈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이놈은. 요놈은 이 중에 한 놈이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죠? 각각의 칼럼에서 제일 큰 값의 행번호를 좀 주고 있는 게 요 놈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중에서 어디 몇 번째? 조금 전에 본 그 J번째가 바로 예를 들어서 요 놈이 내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행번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i는 ii 속에 들어있는데 ii의 j번째 녀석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저장. 자, 자동으로 우리가 function 이름과 똑같은 파일명에다 저장을 해주죠. max ij1이다 저장. 네, 이미 있는 거 그냥 replace 해버리죠. 이렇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자, 보겠습니다. 자, 제가 function을 짤 때 지금 보니까 아웃풋 이름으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amaxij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부를 때마다 계속 이 이름을 써야 되느냐? 절대 그렇지가 않죠. 저는 다 가명이라 그랬다. 그죠? 아무 이름이어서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maxij1. 지금 우리가 대문자 A가 있나요? 아, 소문자 A가 있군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서 보니까 이와 같은 지금 8x5의 행렬을 넣었죠.
넣었더니 얘가 제일 큰 값은 얘입니다. 그리고 그 녀석의 행번호는 8이고 그 녀석의 열번호는 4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자, 하나만 더 해보죠. 하나 맞아서 완벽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러니까 또 하나를 해보죠. 예를 들어서 뭐 B는 매직 5다. 그쵸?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녀석을 한번 넣어보자. 자, 이름은 얼마든지 다른 이름 써도 상관없다 그랬죠. 우리가 이렇게 했더니 뭐라고 나오냐면 제일 큰 값은 25고 그 녀석의 위치는 다섯 번째 행, 그 다음에 세 번째 열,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만 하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함수들을 마구마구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죠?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되셨죠? 자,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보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약간 어드밴스드 된 알고리즘을 지금 보고 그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거 이제 뉴턴의 method입니다. 우리가 뉴턴의 이름이 붙어 있는 알고리즘이 꽤 많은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떤 함수가 주어졌을 때 그걸 0으로 만드는 x. 우리가 이런 걸 뭐라 그러나요? 근이라 그러죠. 루트라 그러죠. 우리말로는 근이라 그러죠. 자, 근을 찾는 함수, 알고리즘을 지금 우리가 여기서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에디터에 가보시면은 func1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열어보시죠. 자, func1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func1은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이죠. 얘는 보니까 input 하나 받아서 아웃풋 하나 내보내는 그런 함수고요. 근데 어떤 분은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거 아웃풋은 왜 분명히 네모괄호에다가 아웃풋을 넣어야 된다 그랬는데 얘는 왜 없습니까? 왜일까요? 아웃풋이 하나일 때는 생략해도 된다. 아시겠죠? 아웃풋이 하나일 때는 생략한다. 해도 된다. 제가 아까 얘는 뭐냐면은 y는 x 3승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에요. 자, 근데 이거 모른다고 해보죠. 그냥 우리가 블랙박스로 어떤 함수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 func1을 0으로 만드는 x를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찾아보십시오. 지금부터 1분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자, 뭘 어떻게 합니까? 그냥 무조건 넣어보는 거죠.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야, 가만히 있어봐. func1에다가 한번 아무 값이나 한번 넣어보자. 와, 이거 0이 아니네.
더 키워볼까? 더 커졌어요? 그럼 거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 10으로 가볼까? 저건 좋은 사인이죠. 왜냐하면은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10과 마이너스 10 사이에 루트가 분명히 존재하겠구나. 자, 거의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0을 한번 넣어볼까? 얘는 여전히 마이너스예요. 그러면은 조금 키워볼까? 여전히 마이너스, 더 키워볼까? 1, 여전히 마이너스, 그러면 1.5. 이제는 또 부호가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찾겠죠. 근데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죠? 자, 뉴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거죠. 자, 그러지 마라. 나처럼 한번 찾아봐라. 그래서 어떻게 했더니 이거죠. 자, 이게 fx일 때 잘 모른다고 해보죠. 이제 그림을 몰라요. 자, 우리가 처음에는 찍는 수밖에 없어요. 찍는다. 근데 영어에도 찍는다는 말이 있죠. 그게 뭐냐면은 initial guess입니다. 초기 예측해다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를 찍어봤어요. 자, 찍어서 그때 함수값을 계산을 해보겠죠. 자, 지금 0이 아니죠. 꽝이에요. 자, 우리는 그냥 저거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사인이 바뀌는 점을 찾아서 계속 좁혀 나갔는데 뉴턴은 뭐라 그랬냐면 그러지 말고 자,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봐라. 요 기울기, 요거 뭐예요? 요거는 fx hat x0죠. 자, 그러면은 2차 평면에서 한 점을 지나고 기울기를 갖는 직선의 식은 정해지죠. 바로 이 직선이죠, 지금. 그러면 그 직선이 뭡니까? 적어도 요 점에서 실제 요 blue색, 파란색과 근사한 뭐예요? 직선의 식인 거죠. 요 근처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파란색을 모르니까 파란색 꽁 대신 닭이라고 요 핑크색 요거를 갖고 0을 끊는 점을 찾는 거예요. 그건 쉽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다시 그 점으로 움직였어요. 여기 처음 초기에서 이렇게 움직였죠. 똑같은 짓을 반복합니다. 그때 함수값을 구해보니까 fx1이고 0이 아니죠. 그럼 거기서 탄젠트를 구하죠. 즉 요거죠. 그러면은 2차 평면에서 한 점을 알고 기울기를 알면 그 직선의 식이 나오죠. 자, 걔는 뭐냐면은 그 근방에서 저 파란색과 비슷한 직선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가 0을 끊는 점을 찾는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쭉 찾아 나가 보면 결국은 어디로 갈까요? 요 점으로 가겠죠. 물론 얘는 출발을 어디에서 하냐에 따라서 얘로 갈 수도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있으면 얘로 갈 수도 있겠죠. 자, 어쨌거나 저런 식으로 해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요 x0와 x1 사이의 관계를 한번 구해봤어요. 자, x0와 x1 사이의 관계를 구해보니까 자, 이제 여기 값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의 기울기를 우리가 f prime x0라고 하면 그거는 뭐냐 하면은 자, 증분이 뭐예요? x0 마이너스 x1 그 다음에 fx0 마이너스 빵. 왜냐하면 그렇게 되게 작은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뭐 이거는 순서를 이제 그렇죠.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걸 이제 정리를 해봤더니 x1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아마도 뉴턴은 이 식을 딱 보는 순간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뭐라고 좋아했을 거냐 하면은 아, 드디어 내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알고리즘이 또 하나가 탄생됐구나. 왜 그럴까요? 우변은 다 아는 값이에요. 아는 값을 이렇게 조합을 해서 계산을 하면은 새로운 값이 나온다 하는 것이죠. 그죠? 만약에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여기가 x1이었다 해보죠. 그러면 뉴턴은 굉장히 실망했겠죠. 왜냐하면 얘를 구하려면 아직 얘를 모르는데 그때 함수값을 구해야 돼? 야, 이건 버려야겠다. 꽝이다. 그렇죠? 근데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변은 다 아는 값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고. 자, 그럼 programming language에서는 굳이 우리가 이렇게 첨자를 붙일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항상 equal의 우변은 old 값이고 left 좌변은 new 값이니까 뭐하러 굳이 이렇게 해요? 그냥 programming language에서는 x는 x 마이너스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렇게. 그죠? 어차피 equal의 오른쪽은 old 값, old x, 여기선 new x가 되니까 그런 거죠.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앞에서 아까 우리 func1을 봤죠? func1을 갖고 한번 이거의 근을 구하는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그걸 한번 main func1이라고 하는데요. 자, main func1은 여러분들 파일 폴더 속에 있고요. 이거 안 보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새로운 거 하나 여시고요. 우리는 뭐라 그럴까요? My Newton.
자, 지금은 이제 우리가 function 말고 그냥 메인으로 한번 짜볼게요. mynewton.m이다. 이렇게. 여기다가 우리가 굳이 뭐 쓴다면은 뭐 this program finds a root of function func1 이 정도로 써보고 한번 해보죠. 자, 제일 처음에는 찍어라. 그죠? 찍는 수밖에 없어요. 자, 운이 정말 좋으면 여기서 바로 맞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첨자 굳이 쓸 필요 없다 그랬죠? 이렇게 해봅시다. 그리고 끝에다가 세미콜론 넣었고요. 자, 그다음 제일 먼저는 한번 함수값을 계산해 보죠. 뭐 func1. 저 녀석이 운 좋게 처음부터 0이 나오면 끝. 근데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저게 exactly 0이 안 나오겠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while 함수값이 0이 아닌 이상은 계속 돌려라. 자, 몇 번 돌지 모르니까 for를 쓸 수가 없죠. 그렇죠? while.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자, 앞에는 잊어버리세요. 매번 iteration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지금 보니까 매번 iteration마다 우리는 무슨 짓을 해야 되냐면은 이전 x가 있고요. 이전 x에서 계산된 fx가 필요하고요. 그거에 미분이 필요합니다. 자, 요 놈을 어떻게 할 건가 조금 tricky합니다. 자, 근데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전 x로 구한 function 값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 미분 값이 필요한데 저걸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 요거를. 자, 요거를 사용자한테 너가 나한테 func1 줬듯이 그거의 미분도 프로그램으로 짜서 줘야 할 수 있지만은 이 속을 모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짭니까? 미분을 못 짜죠. 그래서 좋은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자, 고등학교 때 배웠던 게 여기서 다 쓰이는 거예요. 뭐냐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이렇게. 이거 기억나시죠? 근데 얘는 exactly가 아니에요. approximately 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죠? 자, 그걸 해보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func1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unc1 x 나누기 dx 이렇게. 그 다음에 그게 다 계산되면은 뉴턴의 알고리즘에 따라서 새로운 x는 이전 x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러면 될 것 같죠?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몇 가지만 보면은요. 여기서 func1을 구했는데 또 계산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쓰죠. 그래서 요거 카피에다가 요거 replace 해버리고요. 그죠? 방금 전에 구했으니까 요걸 쓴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dx라는 값을 주질 않았네요. 자, dx는 적당히 작은 값을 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10의 마이너스 뭐 하고 싶으세요? 마이너스 8승 정도 해볼까요? 딱 얼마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대로 했나 보죠. 우리가 초기해를 받아서 x에다 넣었고요. 그때 함수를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미분을 근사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델타 x 값을 적은 값으로 줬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이 만약에 0이었다면 바로 멈춰 섰겠죠. 끝이에요. 그러면 EX가 바로 솔루션이에요. 근데 그럴 리는 거의 없겠죠. 어쨌거나. 자, 그러면 얘가 0이 아니면 루프가 이제 계속 돕니다. 자, 어떻게 도냐 하면은 매번 함수값 계산하고요. 이 값이죠. 미분을 계산합니다. 바로 이 값이죠. 미분을 근사적으로 계산했습니다. 그 다음에 뉴턴이 발견한 알고리즘에 따라서 이거를 구현했습니다. 자, 뭔가 느낌이 좋아요. 그죠? 자, 저장, save. 그래서 얘를 my newton에다 한번 저장을 해봅시다. my newton. 자, replace. 자, 요거 안 돌아가는 분들은 여기 바로 다음 페이지에 있습니다. 솔루션이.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한번 돌려보죠. 그래서 요거를 쭉 쭉 내려서 돌려보자. My Newton. 자, initial guess 한 1000쯤 시작해 볼까요? 1000. 자, 지금 한 10초 지났는데 아무 소식이 없네요. 일단 끊어봅시다. Control C. 자, 이게 뭔가요? 왜 아무 소식이 없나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죠. 우리가 이게 지금 iteration이 몇 번 도는지 모르니까 여기다가 카운터 기능을 하는 놈을 만들고요. 초기화를 시키고 그 속에서 이 카운터를 하나씩 증가시켜 보죠. 자, 끝에다가는 세미콜론 빼보세요. 그럼 매번 디스플레이가 되겠죠. 지금 이 카운터는 아무 역할을 안 합니다. 그냥 몇 번 돌았냐 그것만 알려주는 거죠. 자, 저장. 다시 한번 실행.
자, 지금 엄청나게 돌고 있네요. 지금 10만 번. 자, 일단 끊어봅시다. 컨트롤 C. 자, 여기서 거의 지금 이게 무한 루프라는 거예요. 이거는 의도적으로 만든 무한 루프가 아니라 실수로 생긴 무한 루프라는 거죠. 자, 그럼 어디서 무한 루프가 생겼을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실수를 뭔가 정확히 비교하려 그러면 안 된다 그랬죠. 자, 이것도 지금 정확히 비교하는 거예요. fx가 정확하게 0이 아니면 계속 돌아라는 뜻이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이거의 절대값, 그거 빼기 0이니까요. 그게 내가 생각할 때는 뭐 이 정도면 뭐 10승 정도 해볼까요? 저게 10승, 10의 마이너스 10승보다 작아지면 그거는 나는 0으로 보겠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장하시고요. 1000. 와, 그랬더니 22번 만에 끝이 났고요. 그 아웃풋은 어디 있을까요? X에 들어있겠죠. 그럼 저놈을 한번 넣어볼까요? func1에다가. 오, 그랬더니 10의 마이너스 16승. 저거는 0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저렇게 찾아주는구나. 그쵸? 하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자, 딴 데서 한번 출발해 볼까요? 그러면 initial guess에 따라 달라질 테니까 이번에는 저 멀리 마이너스 쪽에서 한번 출발해 봅시다. 그죠? 그랬더니 뭐 줬고 지금 x를 디스플레이 하란 말이 없었으니까 여기서 일일이 우리가 쳐줘야 되죠. 그랬더니 여전히 똑같은 값에 수렴을 했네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놈은 우리가 아까 뭐였죠? x 이런 거였나요? 뭐 이거나요? 뭐였나 했는데 3차 다항식은 우리가 이렇게 끊는 점이 하나만 있을 수가 있겠죠. 아마도 이런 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아니면 여기 있든지, 그죠? 이런 식으로. 어쨌거나 우리는 뉴턴이 잘 발견한 알고리즘을 우리의 Matlab language로 잘 옮겨서 그거를 솔루션을 한번 찾아봤더라. 어렵지 않죠, 그죠? 아, 이러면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